예수께서 마르다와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라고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지난 주간에 보았지만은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제 실로암에서 그 선천적 맹인을 고치시고 그들이 돌로 치료함으로 안식일에 왜 병자를 고치느냐 하면서 유대인들이 돌로 치료하니까 주님께서 이제 그곳을 떠나서 다시 처음 세례받은 곳에 지금 유하고 계시는데 그곳에 이제 전령이 와서 누구를 보내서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 그 나사로 누구냐? 당신이 사랑하시는 자다. 이렇게 이제 3절에 표현해 있고, 오늘 또 5절에 보면 예수께서 3절에는 이제 실제로 그렇게 이 소식을 전한 사람이 당신이 사랑하시는 자, 이렇게 예수님을 판단한 것이고 본 것이고, 오늘 5절에는 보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이것은 이제 사도 요한, 우리 요한복음을 지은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떠하셨다라는 것을 이건 딱 알려주시는 거죠. 사도 요한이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속을 알겠습니까마는 이런 게 바로 영감된 말씀이란 말이에요. 성경을 옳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5절 이런 것은 다 빼버리자고 한단 말이에요. 5절 이런 것은 사도 요한의 판단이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생각해 보니까 예수께서 마르다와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어떻게 속마음을 알 수 있냐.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냥 그렇게 여기 가서 쓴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말이에요. 심히 보기 좋았더라. 창세기 1장 이런 것도 우리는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라고요. 모세가 판단해서 하나님이 보기 좋았더라라고 이렇게 느끼는 좋게 좋게 쓴 것이다. 그게 아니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사도 요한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감, 그의 심령을 감동시켜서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진리죠. 진리는 뭐냐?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신 것이고 또 그 사랑하심을 그들이 인식했기 때문에 3절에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5절은 사실 모든 일에 동기가 된다고 우리가 이미 말씀을 나눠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외에 어떤 일의 동기도 없다. 유일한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어떤 우리가 뭐 자질이 좋아서 뭐 때가 차서 뭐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서 이거는 동기가 아닙니다. 그는 주님의 동기에 어떤 섭리적으로 작용하는 것, 그건 우리가 또 비밀에 붙여야 되지만은 진짜 모든 일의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건 예측할 수 없어요. 부모의 사랑도 예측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자녀가 어떠어떠함으로 사랑한다. 절대 아니거든요. 저도 어머니 많이 기억이 나는데요. 항상 제가 뭐 공부 잘한다고 사랑했을까요? 더 방황하고 힘들어하고, 어찌할 줄 모르고, 그때 정말 그냥 밤 늦게 집에 그냥 쓸쓸히 돌아오고 이러면 그때 어머니가 따뜻하게 대해주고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사랑을 베푸시는데 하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를 사랑하신다. 이 가정의 가장 큰 복이죠. 그래서 뭐 이 가정의 어떤 그런 구성원들이 얼마나 더 있었는지, 또 이들의 부모는 또 어떤 분들인지 뭐 우리 그런 거 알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이 세 오누이가 서로 사랑을 나누고, 어쨌든 마르다와 마리아가 또 옹기종기 붙어서 살고 또 그들 오라버니가 있고 이제 이런 삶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는다는 것, 이거보다 좋은 가치가 없습니다. 꼭 부부간에 또 남녀간의 사랑을 서로 받고 하는 것도 우리 인생의 큰 의미고 가치죠. 뭐 그저 이것은 실용적이고 어떤 영리적이고 뭐 어떤 그런 이기적인 그런 셈에 의한 가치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 마땅히 추구해야 될 가치입니다. 우리는 사랑받아야 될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사랑받아야 될 존재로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그게 이제 결혼의 모습으로 또 나타나고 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의 사랑을 받음으로 우리가 한 몸도 이루고 또 이런 이 세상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것을 우리가 귀하게 여긴다면, 아무리 사랑을 받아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무리 고귀한 사랑을 베풀어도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한다면 얼마나 그게 참 우매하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고 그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속에 확증한다면 그것보다 더 귀한 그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5절에 보면 마르다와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가정이 다 이런 사랑을 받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얼마나 마땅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사랑받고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아빠, 우리 엄마, 또 우리 오빠, 우리 동생 우리가 사랑한다 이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병 소식을 들었는데 바로 떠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누구보다 찾아가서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이신데 왜 이 경우에는 그 소식을 듣고도 이틀을 더 유하시냐. 병이라는 것이 뭐 천천히 가서 하는 뭐 옷을 하나 짜서 보내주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병이라는 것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고 빨리 가서 고쳐야 되는데 아주 다급하게 와서 이제 정말 손 쓸 수도 없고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면서 찾아왔는데 이틀이나 그곳에 더 유하고 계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미 지난 주간에 보면 우리가 나사로의 이 병이 뭐냐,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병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11장 1절에 어떤 병자가 있어요. 어떤 병자는 나사로예요. 근데 어떤 병자가 있는데 이 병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두 가지 지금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고 다른 하나는 사랑하시는 거예요. 자, 사랑하신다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 이 두 가지 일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사로의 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고, 나사로의 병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낫게 하셔요. 아들을 통하여. 근데 이 두 가지가 지금 함께 이루어져야 돼요. 자, 달리 말해서 하나님은 나사로를 낫게 하시되 사랑을 베푸시되 영광을 받으시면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시점에서 사랑을 베푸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사랑만 한다 그러면 금방 가셨겠죠. 영광만 돌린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더 기다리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두 가지가 함께 지금 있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요. 금방 금방 낫게 하시고 금방 금방 우리를 채워주시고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때에, 합당한 때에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시기 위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기도를 할 때거나 무슨 일을 바랄 때 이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의 때가 있다는 것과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 이 두 가지가 간혹 충돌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영광의 때를 기다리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때를 기다리신다. 이러면 이 두 가지가 우리 안에, 그게 바로 우리의 인내잖아요. 기다려야 되잖아요. 항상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럴 때도 뭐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왜 빨리 응답 안 하십니까? 왜 나를 사랑하시면서 빨리 움직이지 아니하십니까? 왜 이틀이나 더 기다리십니까? 나는 지금 죽게 되었는데 빨리 오시지 않고 어떻게 기다리십니까? 그런 부분이 있지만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항상 마음속에 담을 것은 주여, 주의 영광의 때에 주의 일을 이루소서. 그 영광의 때가 뭐예요? 나는 나 자신을 더 비워야 되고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을 더 포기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뭐예요? 더 절망해야 되는 거죠. 더 절망해야 되는 거죠. 마르다와 마리아가 이제는 나사로 죽었다는 절망의 상태까지 이르렀을 때, 어떻게 보면 전적으로 그들 자신을 부인했을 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되 오히려 우리를 절망시키시고 오히려 우리를 낮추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심으로 친히 부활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우리를 진짜 사랑하시는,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지만 궁극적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매일 조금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께서 다 그때그때 내가 원하는 시점에만 해주신다면 주님의 큰 영광이 가려질 것이요. 어떨 때는 기도조차도 공로가 될 것이요. 어떨 때는 하나님의 섭리보다도 내 뜻이 앞서는 그런 일이 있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우리 나사로의 이 죽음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서로 배치되지 않는다. 함께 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게 두 가지가 간혹은 충돌한다 이 말이죠. 사랑하시면서 왜 주의 영광의 때를 기다리십니까? 빨리 행하시지 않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항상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주의 일을 이루시는데 그것을 우리는 좀 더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은 정말 오묘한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정말 오묘한 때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한 것을 어떤 현상적인 응답만 두고 너무 빨리 포기하거나, 내가 하나님 이걸 해 주십시오, 이걸 해 주십시오, 이런 자리로 옮겨 주십시오, 이 자리로 이렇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떨크덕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앉혀놓으니까, 아 주여, 그러면 주여 이제 이 기도는 끝났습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게 아니다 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은 계속 하나님의 때를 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단 말이죠.
우리가 금요일날 시편에서도 봤다시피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은 10년 동안이나 최소한 쫓겨다녔단 말이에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쫓겨다녔다. 그러면 하나님이 변개하시는 하나님이냐? 아니단 말이죠. 그럼 왜 그 10년을? 그래가지고 두 가지예요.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면서 또 한 가지 뭐예요? 다윗을 단단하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후에 사실상 자의적인 시련만 있지 외부적인 시련을 당하지 않아요. 한번 잘 보세요. 다윗의 생애를. 일찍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켰기 때문에요. 다윗은 자기 자신의 이제 연단만 받아요. 밧세바를 범하고 인구조사를 하는 교만을 범해서 나머지는 다윗이 큰 풍파가 없어요. 사실은 전부 이제 좀 가족 안에 이런 일은 있어. 그건 다 이제 다윗 때문에 일어난, 밧세바를 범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사실상. 그런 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지금 좀 더 인내하고 참고 내 삶이 힘들어도 움직이기가 어려워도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들. 세상은 그렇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다 따뜻한 물로 세수하잖아요. 그러나 오늘 아침에도 따뜻한 물이 없어서 찬물로 씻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것은 우리가 찬물로 머리를 안 감아보면 모르죠. 겨울에 찬물로 머리를 감아본 사람은 알죠. 따뜻한 물을 쓴다는 게 얼마나 좋다는 거. 우리는 그저 그냥 문만 열면 세면장이 있잖아요. 거기서 또 샤워하잖아요. 그게 그렇게 감사한지 모르지만은 저기에 한 100m는 가서 공용 화장실에 가서 그것도 바깥에 수돗물 틀어놓고 머리를 감을 수밖에 없는. 그게 제 모습이었거든요. 신학교 다닐 때. 1학년 때. 그렇게 씻고 새벽 예배를, 이 주일 새벽 예배를 갔거든요. 그럼 얼마나 서글퍼요. 얼마나 서글프냐고. 그것도 공간도 좁은 데서 물도 보면 그것도 이렇게 대야 같은 거 갖다 놓고 받아가지고 바게스로, 이렇게 바가지로 이렇게 부어가면서 그렇게 하잖아요. 왜 하나님은 그런 시간을 주시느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연단을 받으면 그 일로 하나님이 다음은 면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우리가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다윗의 삶이나 이런 것을 보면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네. 어떤 한 부분을 하나님이 계속 평생 쫓기게만 안 한단 말이에요. 어느 때는 그 일로부터 하나님이 넘어서서 그때가 어느 때냐 이 말이에요. 이제 교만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 일을 겪고 나야지, 예? 따뜻한 물을 감사할 줄 알고, 예? 어떤 공간을 감사할 줄 알고, 나에게 주어진 어떤 틀을 감사할 줄 알고, 어떤 그렇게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뭐예요? 그것도 우리를 위한 거예요. 아니, 결국은 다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많이 나누잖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우리의 즐거움이잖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따로, 하나님의 영광의 timetable 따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timetable 따로, 그게 아니라 결국은 뭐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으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에서 귀한 것이다. 왜 이틀을 더 유하셨는가? 이것은 항상 저도 성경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틀을 유하시고 오늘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찌입니까? 유다로 다시 가자 이렇게 하시잖아요. 유다로 다시 가자. 유다는 뭡니까? 왜 다시 갑니까? 지금 여기 유다로 다시 가자. 그럼 유다로 다시 가자 이 말은 이 베다니도 유다에 속한 땅이다 이 말이에요. 베다니는 3km밖에 안 떨어, 십리도 안 돼요. 십리면 저 앞에 보이는 게 십리거든요. 십리도 안 돼요, 예루살렘에서. 그러니까 다 유다 땅이란 말이에요, 이쪽이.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은 광야고, 예? 지금 다시 유다로 가자. 예? 유대로 가자. 그 유대가 어딥니까? 예? 그 주님을 돌로 치려고 했던, 그래서 제자들이 8절에 보면 랍비여 방금도, 그러니까 금방 돌로 들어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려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주님은 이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죽을 생각하고 죽음을 낫게 하시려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왜 이틀을 기다리시느냐? 이걸 우리 생각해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면서 왜 이틀을 기다리느냐 이 말이에요. 대충 사랑하는 사람은 금방 움직일 거예요. 대충 사랑하는 사람은 호들갑을 떨면서 당신을 내가 사랑합니다, 위로합니다, 축복합니다, 손을 내밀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자기가 죽기까지 지금 돌을 맞을 생각하면서도 그 동네로 다시 들어가는 예수님은 이틀을 유하셨다 말이죠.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진실한 사랑, 변함없는 사랑. 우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가지 않아도 고칠 수 있어요. 우리 백부장의 믿음이 있잖아요. 나에게도 수하가 있거늘 내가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데 왜 주님 친히 움직이십니까? 명령만 하시면 하인이 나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백부장의 그런 신앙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주님께서 왜 친히 움직이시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 나사로 사건을 통하여서, 나사로의 이 생명을 다시 얻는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바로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자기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하시는 우리 주님, 바로 이것은 십자가의 그런 고난당하심을 미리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거죠.
우리가 보았지만은 마태, 마가, 누가에는 예수님께서 수난을 예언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제 인자가 제사장에게 넘기우고 또 죽고 부활하신다는 것을 예언하시는데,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딱 떨어지게 예언은 하지 않지만은 은근히 요한복음은 이 주님 고난 당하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어떻게 보면 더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 말씀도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돌로 맞을 생각하시면서 지금 뭐예요? 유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종려주일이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호산나 하면서 맞이하는 그것을 기념하는 그게 바로 종려주일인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결국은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유대로 들어가셔서 고난당하시고 죽을 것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는 그 말씀이 오늘 말씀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이요, 죽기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늦는다고 이틀을 유한다고 그것은 결국 우리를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병을 낫게 하시되 우리를 훈련시키시면서 낫게 하시는, 그러니까 그에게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즐거움이요 유익이 되는 바로 그런 일로 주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굴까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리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뭘까요? 그의 때가 그의 때에 이루기를 기도하는 사람이겠죠. 나의 때가 아니라 God's time, 하나님의 시간에 적당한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바로 가장 귀한 거겠죠. 먼저 다른 박질 한다고 그것이 다 뛰어난 게 아닙니다. 먼저 지혜롭다고 툭 튀어나오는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빨리 공부해서 빨리 어떤 성과를 낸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적당한 때에 가장 하나님이 나를 온전하게 여물게 할 때, 오늘 주님께서 뒷부분에 보면 왜 가려고 하느냐 그렇게 제자들이 물으니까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실족하지 아니하고 또 10절에 보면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과 밤이 뭘까요?
낮에 다니는 게 왜 지금 주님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낮에 다니면 실족하지 않고 밤에 다니면 실족한다. 물론 이것은 어떻게 그 당시에 이렇게 많이 쓰는 말, 용어, 용례일 수도 있어요. 밝은 데 다니라, 낮에 다니라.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볼 것만 아니고 낮은 뭐냐? 간단해요, 여러분들. 섭리예요, 섭리. 하나님의 섭리가 낮이에요. 밤은 뭐냐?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르는 거예요. 낮에 다니면 실족하지 않고 빛에 다니면 실족하지 않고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할 때는 하나님의 섭리의 때에 다니면 그게 빛에 거하는 것이요. 그게 낮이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 내 뜻대로 추구하면 그것은 다 밤이에요. 그건 다 은밀하고 숨고 정말 아담과 하와가 나무 뒤에 숨어서 속삭이는 어떤 그런 거예요. 바로 섭리대로 행하라. 하나님의 섭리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행하면, 주님의 섭리를 쫓으면 그게 빛의 사자고 그게 빛에 거하는 것이고 그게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이다. 떳떳하게 죽어도 섭리대로 살아가라 이 말이죠. 하나의 섭리대로. 비굴하게 무릎 꿇지 말고 어디 가서 사람 앞에 사정하지 말고 섭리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이 말이죠. 고생이 있다고 돌로 친다고 예루살렘에 가면 그런 갇힘이 있고 매임이 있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정말. 바로 낮에 거하는 것은 뭐냐? 세상은 다 뭐예요? 이렇게 보면 밤에 다니는 거죠. 남을 속이고 남을 숨기고 그렇잖아요. 뭐든지 감추면 이기는 거고 드러내면 지는 거잖아요. 그게 세상이잖아요. 감추면 이기는 거고 밝히면 지는 거잖아요. 끝까지 속마음 이야기 안 해야 되고 끝까지 내 주머니에 뭐가 있는가 안 드러내야 되고 그게 장사하는 사람들의 기본이잖아요. 주머니에 돈이 얼마 들어있는가 모르게 하라는 거잖아요. 그 세상 법칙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서점에 가보세요. 교보나 뭐 서점에 가보면 전부 뭐예요? 전부는 아니겠지만 거의 다 뭐예요? 밤에 다니는 일을 가르쳐 주잖아요. 밤에 다니는 길을. 이렇게 성공하라 저렇게 성공하라. 아이들이 읽을 책이 없잖아요. 전부 다 처세술. 처세술 이런 게 뭐예요? 다. 남을 짓밟아서라도 이겨라. 남을 속여서라도 또 이겨라. 그걸 아예 막 공공연하게. 사실 카네기 인생론 이런 것만 처음 나왔을 때 그게 무슨 완전히 지금 잡서다. 그건 책도 아니다. 그런 게 있었는데 요새는 뭐예요? 그런 책 아니면 안 읽잖아요. 전부 다 그게 뭐예요? 다 밤의 일이에요. 밤의 일.
그런 걸 가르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섭리로 고난을 당하여도 사랑하라. 힘들어도 오래 참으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우리는 밤에 다니면 실족하고 빛이 있는 사람은 낮에 다니는데 낮이 12시라 했으니까 아주 백주대낮입니다. 우리가 지금 힘든 것이 있습니까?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혹은 내가 힘든 것이 무슨 세상을 덜 쫓아가서 힘들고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빨리빨리 지혜롭게 사는데 나는 그것을 쫓아가지 못하니까 힘듭니까? 그런 것을 좀 다 내려놓고 오히려 우리가 세상에서 미련해지는 그게 바로 빛에 속한 사람이고 그것이 낮에 속한 사람이다. 어쨌든 쳐서 복종하고요. 끝내는 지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기면 안 됩니다. 이기는 방법 추구하면 안 됩니다. 이기면서 목회할 수 없고 이기면서 사람 섬길 수 없습니다. 그건 다 밤에 속한 일입니다. 우리는 져야 됩니다. 간단합니다. 주님의 길이 낮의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길이 십자가의 길이 낮에 행하는 것이요. 나머지는 다 밤의 길입니다. 현혹되지 말고 자꾸 쳐서 나를 복종시키시고 정말로 세상 방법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충실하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 오늘 예수님과 같이 자기 자신을 주시고 이제 돌을 아버지여 그런 아버지 맞을 생각하시면서 다시 유대로 가시는 그런 주님, 그런 아버지여 주님 그 일을 또 때를 기다리시며 이틀을 유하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가장 아버지여 우리의 연단을 위하여도 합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도 합당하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룸에도 합당한 그 시간을 기다리는 저희들, 정말 우리가 지혜로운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급하게 하나님의 일로 좌절하거나 낙담하거나 하지 않고 정말 아버지여 섭리에 거하여 낮의 일에 거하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저희들을 은혜를 더하시며 모든 우리 성도님들 붙들어 주시고 기도의 심령으로 정결한 심령으로 오늘 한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